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일 절에도 보니까 일 절 맨 마지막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우리에게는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우리 앞에 당한 경주라 그랬어요. 우리 앞에 달려갈 길이 있다. 그 길을 우리는 달려가야 된다. 경주해야 된다. 여기 경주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끼리 아, 내 신앙이 더 좋지 저 사람보다 라고 하는 누구 뭐 아까 말씀한 대로 일 등, 이 등, 삼 등 가리는 그런 경주가 아니에요. 우리 다 같이 협력하면서, 그렇지만 각자 각자의 또한 우리 주어진 신앙의 경주를 우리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달려가는 것입니다. 아, 이 경주를 어떠한 경주로 한번 비유해 볼 수 있을까? 두 가지. 예, 첫 번째는 이 경주는 이 장애물 이 경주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장애물 경주라고 하는 것은 중간중간에 장애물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통과해야 됩니다. 이 장애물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 앞에 놓여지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고난들, 찾아오는 환난들, 그런 것이 있어요. 아, 일 세기 이 히브리서의 배경이 되는 것은 이때 성도들은, 특별히 히브리서는 히브리인들에게 주는 말씀인데, 유대인이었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제 결단하고 주를 위해 살게 되는데 많은 핍박과 환난의 바람이 불어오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과해야 됩니다. 아, 유대인들이 핍박합니다. 로마 제국에서 또한 핍박합니다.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그 신앙의 경주를 달려갔던 유대 히브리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에요. 어, 그래서 이, 이 핍박을 가지고 이 장애물을 잘 뛰어넘어야 되는데, 아, 그 당시에 우리 히브리, 어, 이 성도들이 잘 해내겠습, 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부터 보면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빛을 받은 후에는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참은 것을 생각하라. 잘 싸웠다 그 말입니다. 비방을 받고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또 성도들 가운데 막 감옥에 끌려가기도 하고 또 산업이 빼앗기는 아픔을 당하기도 하고 그러한 여러 가지 많은 우리 고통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그 어려움들을 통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경주는 장애물 경주예요. 우리도 지금 뭐 코로나십구, 우리 코비드 십구, 어, 예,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육체적인 질병과 또 경제적인 어려움 그런 것을 지금 우리 장애물로 앞두고 있습니다. 통과해야 돼요. 우리 다 같이 통과해야 되고 또 각자 각자의 상황에 맞게끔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주를 달리고 있는 자이다. 근데 이 경주는 장애물 경주일까 아울러 이것은 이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장거리 경주다.
한 번만 잘 통과하고 나면 인생 동안 그러한 문제가 전혀 없는, 아, 그러한 평탄한 삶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마지막 호흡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우리 가운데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우리 앞에 여러 가지 많은 장애물들이 하나 넘고 나면은 또 있다가도 나중에 또, 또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고 어려운 문제도 찾을 수 있고 사업의 문제, 질병의 문제, 가족 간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여러 가지 여태까지도 이겨오신 우리 많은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도 있지만은 우리 뭐 사는 날 동안에 원튼 원치 않든 간에 어려운 문제가 우리 가운데 이렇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이 경주는 아, 이 장애물 경주요. 이 경주는 장거리 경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장애물 경주, 이 장거리 경주를 잘 해나가는데, 이겨나가는데 필요한 것이 있으니 그것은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히브리서 십일 장에 이 믿음의 장 아닙니까? 구약에 나타난 많은 믿음의 우리 선진들, 그, 그들도 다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많이 있었는데 믿음으로 잘 헤쳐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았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히브리서 십일 장에 이제 기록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의 일 절 나와 있는 대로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과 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일 장에 나와 있는 많은 믿음의 용사들, 그들을 증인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한 것은 믿음의 용사들인데 증인들이라고 말한 것은 저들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아, 우리가 우리의 인생 사는 동안에 이렇게 믿음 가지고 어려운 문제를 잘 헤쳐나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지만 솔직히 그 믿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내가 뭐 믿음 타고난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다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 가지고 문제 헤쳐나가서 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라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에요. 자기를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에요. 아, 그래서 이 허다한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지금 이 인생의 경주, 장애물 경주, 장거리 경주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은 내가 생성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그 믿음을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에게 이 어려운 문제가 있으니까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믿음을 하나님 앞에 요구해야 되는데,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믿음을 어떻게 주시는가? 하나님은 믿음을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아, 우리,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받기 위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통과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을 받기 위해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 우리 예수님이 믿음의 주이십니다. 아, 우리 예수님이 믿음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또한 믿음의 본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를 믿음으로 온전케 해주십니다. 믿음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었어요. 아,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음을 주세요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아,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데 어떠한 믿음을 주시는가? 간단간단하게 세 가지 좀 살펴볼 때 첫 번째 아, 주시는 믿음은 죄를 이기는 믿음을 주시는 것이에요. 죄를 이기는 믿음. 그래서 아까 우리 일 절 말씀에도 다시 한번 이렇게 가보면은 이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라. 아니 지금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되고 지금 이거 단거리 아니에요. 장거리 경주하는데 누가 지금 무거운 짐을 지고서는 그 장애물을 통과할 수 있겠어요? 그 장거리 경주를 해나갈 수 있겠어요? 이거 무거운 거 빨리 벗어버려야 됩니다. 얽매이기 쉬운 거 이거 벗어버려야지 경주를 잘 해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무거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 뭐 찬송가에도 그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걱정, 근심, 무거운 짐. 걱정, 근심이 많은 사람은 제대로 신앙 경주 해나갈 수가 없어요. 걱정, 근심이 많은 사람은. 우리 운동 경기 선수들도 최대 한도로 스포츠복 그냥 쫙 들러붙는 거 해가지고 어, 이 공기의 저항이라든가 받지 아니하면서 해야지 잘 달려갈 수 있는 것처럼 걱정, 근심 많은 자는 신앙의 경주 제대로 해나갈 수가 없는 것이요. 얽매이기 쉬운 죄, 걱정, 근심이 많은 것, 뭐 욕망이라든가 그런 것도 걱정, 근심, 막 걱정, 근심이 많고 막 세상에 대한 욕망이 많고 그러는 것 가운데 우리는 상황과 형편이 어려워지면은 이 얽매이기 쉬운 죄는 고질적인 죄예요. 고질적인 죄. 아유, 그 죄가 또 튀어나오네요. 걱정, 근심이 많고 지금 요즘 막 사람들이 아, 이 코로나 우리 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지금 뭐 불안 장애, 공황 장애, 염려, 근심, 걱정으로 사람들이 부부간에 이렇게 또 자택근무하면서도 많이 싸우신다 그러시더라고. 애들이 또 그냥 막 집에 있어가지고 학교 안 가고 있으면서 왜 공부 안 하냐라고 해가지고 <laughs> 서로 이렇게 부부간에 서로 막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막 그렇다 해서 분노, 우울증, 앞, 앞에 어떻게 될 거야, 불안하고.
상담가를 많이 찾아간다라는 것을 이렇게 신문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서는 이렇게 말을 해요. 워싱턴 포스트라든가 그런 데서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컨트롤을 해야 됩니다. 지금 너무 그런 뉴스라든가 앞에 뭐 어떻게 지금 어려움이 닥칠 것인가 그런 것만 생각하다가는 여러분 지금 불안 장애, 우울증, 막 이 상황에 대한 분노감을 폭발하게 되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거나 초조해하지 아니하도록 자기 자신의 시간을 잘 컨트롤해서 너무 그런 곳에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신문에서는 조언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런 방법도 유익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세상에 대한 두려움, 어떤 그러한 것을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바라볼 때. 몇 주 전인가요? 설교할 때도 마태복음 팔 장에 지금 배를 타고 가는데 그 인생 항로에서 막 갈릴리 바다에서 막 놀이 일어나고 풍랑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구원하여 주소서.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심에 아주 잔잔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시뇨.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아, 예수님 말씀에 하면은 두려워하는 것과 믿음은 반비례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많은 사람일수록 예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환경과 상황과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에요. 자꾸 예수님을 바라볼 때 물론 현실을 인정하죠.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또 불안의 영, 두려움의 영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가 있어서 제대로 우리의 신앙의 경주를 잘 해나갈 수가 있는데 불안과 염려와 이 세상에 대한 어떠한 욕망과 그런 것에 사로잡혀서 결국은 얽매이기 쉬운 죄, 고질적인 죄가 또 튀어나오는 거예요. 막 혈기, 스트레스로 말미암은 염려와 불안으로 혈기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자꾸 이 상황을 주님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기다리면서 잘 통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야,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거짓말이라도 해야 돼. 아니야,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는 어디 가서 도적질이라도 해와가지고 와야 돼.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자꾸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떨어지지 아니하는 숨어 있었던 죄가 또 상황만 형편만 되면은 이 얽어매기 쉬운 죄가 일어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런 것들로 경주를 잘 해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우리 가운데 많이 있을 수가 있으니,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어려울수록 힘들, 힘들, 어렵고 힘들수록 걱정과 근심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주님이 힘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셨어. 아니, 우리 주님이 누구시기에 말씀 한마디로 이렇게 모든 것이 잔잔케 되느냐? 저가 뉘냐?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신가 생각할 때 이제 담대함을 갖게 되는 것이다. 두 번째, 첫 번째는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 믿음을 주시는데 죄를 이기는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죄를 이기는 믿음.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이 무슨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을 바라볼 때 담대한 믿음을 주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담대한 믿음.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이 장 말씀에 보게, 아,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이렇게 말하였어요. 믿음의 주, 여기 주라고 하는 것은 개척자, 선봉자, 아, pioneer, 챔피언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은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게 되면은 다윗이 등장합니다. 아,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이길 수 없어요. 많은 군사를 데리고 와서 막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하는데 어, 이 그 블레셋 가운데 골리앗이라고 하는 싸움을 돕는 자가 나와가지고 막 하나님의 백성 군사들을 가지고 막 모욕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들은 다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골리앗을 보고 블레셋의 군대를 보니까 다 불안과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어요. 다윗이 그 상황을 보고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앞서서 나아가서 이제 골리앗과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다윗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다윗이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실 것이다. 야, 다윗이 어떻게 저렇게 막 큰 소리 치는 것입니까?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실 것인데 내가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모든 사람으로 알게 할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모든 무리로 다 알게 할 것이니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실 것이니라. 이야, 이 조그마한 소년 다윗에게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골리앗이 안 보이나? 저 어마어마한 블레셋 군사들이 안 보이나? 다윗이 물매, 물매를 가지고 돌을 꺼낸 다음에 물맷돌로 날렸었는데 그것이 골리앗의 정 이마에 맞게 되었고 한 방에 골리앗은 떨어지게 되니까 다윗이요 당당합니다. 골리앗의 몸에 딱 올라탄 다음에 손에 아무것도 없어요. 칼이 없어요. 물맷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골리앗의 칼집에 있는 칼을 뽑아가지고 골리앗의 머리를 베고, 그가 고백한 대로 온 천하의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스린다 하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게 되었어요. 그랬더니만은 뒤에서 그저 기죽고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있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바라보고 나서 용기 백배, 믿음이 그냥 쭉 많게 되고, 그러는 것 가운데 막 큰 소리를 지르면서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주저앉고 있다가 두려워서 숨고 있다가 일어나서 소리를 지르며 블레셋을 쫓아가 엎드렸도다, 엎드렸드렸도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예수님을 예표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사단 마귀와 십자가에서 싸우시는데 그 사단 마귀의 간교한 이 공격과 예수님이 십자가를 견디지 못하게끔 십자가에서 내려오게끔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고난 주간에도 말씀을 살펴보겠지만은 그 예수님 밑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조롱하는 것이 모욕하는 것이요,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또한 함께 희롱하면서 아이고 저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막 조롱하고 모욕했습니다. 예수님 양편의 강도들도 있었는데 처음에는 다 예수님 향해서 막 욕을 했습니다. 이건 예수님 지금 마귀하고 싸우는 것이요. 여기에 예수님께서 더 이상 나는 참지 못한다 이러한 모욕을 받으면서 아무리 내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저, 저들을 내가 구원한다 할지라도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 내가 이러한 비인간적인 취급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라고 하면서 예수님 십자가, 십자가 박차고 내려왔었으면 우리에게 구원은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여기에 즐거움은 예수님 혼자 나중에 천국에 부활할 승천하셔가지고 누릴 즐거움이 아니라 저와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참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고 다 고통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영생을 얻는 것을 보는 즐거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즐거움을 위한 것이요. 내가 이렇게 십자가를 참고 내가 벌거벗김을 당하고, 오늘 종려주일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만유의 주가 됐어요. 얘들아, 저 건너편에 가면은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예수님 나귀 새끼 어떻게 있는지 어떻게 아셨나? 그거 끌고 와라. 누가 뭐라고 하면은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제자들이 가서 보니까 정말 나귀 새끼가 길가에 매어 있었었고, 끌려고 할 때, 끌, 끌고 오려고 할 때 너희들 무엇하는 거냐? 주가 쓰시려고 한다. 순순히 내어주고 우리 예수님 만유의 주가 됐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 부끄럽지도 않으신가? 예루살렘 성 입성하는데 모든 사람이 다 쳐다보고 있는 가운데서도 왜 나귀 새끼를 타시는 것이에요? 이왕이면은 백마를 타고 가시든가, 백마가 아니라면 나귀 새끼가 아니라 지금 어미를 타고 가시든가 하시지.
시온의 딸아 즐거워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기뻐 외칠지어다. 너희에게 구원하시는 왕이 너희를 위해서 임하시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새끼를 타느니라. 그 말씀을 다 성취하시면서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을 주시고자 우리 예수님은 벌거벗김을 당하고 나귀 새끼 타는 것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다 순종하여 내가 흠없고 점없는 하나님 앞에서의 제물이 되어서 우리 저들에게 구원을 주는 것이 나의 즐거움인 것입니다. 나의 소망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즐거움을 위해서 십자가의 모진 고통 참으셨어요. 부끄러움 개의치 아니하셨어요. 우리 부모님들도 그러시지 않으셨어요? 여기 일찍 이민 오셔가지고 내 자녀 교육시키고 내 자녀 미국 땅에서 잘 살기 하기 위해서 그 다운타운에 들어가서 모진 고통과 노역과 그 많은 힘든 것 다 참으시고 부끄러움 개의치 아니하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여 주셨습니다. 그 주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 그 주님은 또한 그래서 십자가 끝까지 내려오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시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 주님이 보이는 것이에요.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의 주님과 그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를 다 파하시고 이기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해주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럼 우리가 우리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다. 십자가를 바라보라. 십자가에서 그렇게 모든 모진 고난을 다 참으시기까지 나를 구원해 주는 것을 그렇게 즐거워하셨던 그 주님이 아니신가? 그 주님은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 않으신가라는 것을 바라볼 때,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는 나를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아, 우리 주님은 저희에게 또 무엇을 주십니까? 인내심을 준다라고 하는 것을 삼 절 말씀에 우리 어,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여기 생각하라라고 하는 것은 비교해 보라는 것이에요. 계산해 보라는 것이에요. 무엇을 비교해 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나 자신을 비교해 봐라.
예수님이 당한 고통과 나 자신의 고통을 계산해봐라, 비교해봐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전에 어, 한 권사님이 있었어요. 장순자 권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필라델피아의 다운타운에 캐리하우스 오랫동안 하시다 하셨는데 그만 어, 이렇게 암에 걸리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한번 이제 그 큰 수술을 하시고 어, 병문안을 병원에 이제 문안을 갔었는데 중환자실에서 완전히 호스를 여러 개 꽂고 계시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 많은 호스를 아직도 눈에 선한데, 아, 근데 근데 우리 권사님이 깨어나셔가지고 제가 이제 병원에 들어가니까 하시는 말씀이에요. 목사님, 어저께 제가 아, 우리 예수님을 배웠습니다. 예? 제가 너무 며칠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해가지고 너무 목이 말랐는데, 내가 너무 목이 말라서 그 물 한 모금 마시고 싶은 지옥의 그 목마른 고통을 내가 겪고 있었었는데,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제육 시서부터 제구 시까지 갑자기 대낮인데 캄캄하게 되고 제구 시 즈음에 우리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이 왜 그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렇게 처참하게 예수 십자가에서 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은 우리가 당해야 될 그 모든 죄의 그 대가를, 죄의 값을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게 다 진노의 잔, 공의의 심판의 잔을 예수님에게 다 부으신 것이, 밤이 낮이 캄캄하게 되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고개를 돌리신 것입니다. 외면하셨어요. 그렇게 호, 절규하시고 호소하셔도 그 심판의 잔을 다 예수님에게 부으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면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내가 목마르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진노의 저주의 잔을 다 받으시면서 진짜 지옥의, 한 사람의 지옥의 고통이 아니라 우리 당신의 백성이 당해야 될 모든 지옥의 고통을 다 당하시면서 내가 목마르다.
우리 그 장순자 권사님이 병원에 누워 계시는데 예수님의 그 음성을 보고 들으셨대요. 내가 목마르다. 그때 우리 권사님이 회개하셨다고 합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 아들이신데 그 예수님이 나와 우리들을 위하여서 저렇게 목마름의 고통을 당하셨는데 나는 나 살고 싶어가지고 물 마시고 싶다고 하는데 내가 이렇게 목마르다 목마르다라고 했는데 그 예수님이 목마르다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듣는 것 가운데 그 권사님은 그 목마름의 고통을 인내할 수 있었다. 참을 수가 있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권사님이 이렇게 수술이 잘 되어가지고 이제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는데 그 권사님이 이제 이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나의 은혜의 제이의 인생입니다. 신학교를 가셨어요. 신학교를 가셔가지고 전도사님이 되셨는데 이제는 자기의 모든 것을 가지고 남은 인생, 자기 우리 교회에 천이백 명 성도들, 성도들 가운데 아픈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많이 있는데 내가 내 자비량으로 해가지고 저들을 위로하고 심방하는 그러한 심방 전도사로 내가 자비량으로 헌신하고 싶습니다. 아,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 우리가 참을 수가 없고 정말 이것을 견딜 수가 없는 그 순간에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에게 그것도 이겨낼 수 있는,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인내하셨습니다. 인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막 그냥 이를 악물고 간신히 간신히 막 견디기만 하는 것이 인내가 아니지 않습니까? 기쁨과 소망 중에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으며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고 기뻐하면서 바라보면서 힘들지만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렇게 자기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욕하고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에게 더 시간을 주시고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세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통을 인내하시면서도 아, 저들에게 용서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면서 인내하셨어요. 양편 강도가 처음에는 예수님 다 험한 말로 욕하다가도 한 명은 이제 나중에 마음을 바꿨어요. 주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너가 오늘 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니라. 우리 예수님은 넓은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서 인내해 주셨어요. 그 십자가에 예수님 바라볼 때 우리는 부족하지만, 야, 예수님 저렇게 하면서 참으셨구나. 사랑해 주시면서 용서해 주시면서 축복해 주시면서 기도해 주시면서 참으셨구나. 나도 그렇게 하면서 참아야 되겠구나.
아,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인내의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 모두 지금 다 힘든 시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상황 힘들기 때문에 자꾸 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죄에 빠지지 않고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두렵고 힘들고 앞일에 대한 불안감도 있지만 담대함을 주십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이 인도하여 주실 것이니라. 예수님 바라봅시다. 여러분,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는 예수님 바라보세요. 기쁨, 힘든 가운데서도 소망 중에 인내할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은 고난 주간이요, 더더군다나 예수님 기억해야 될 한 주간 아니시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더 예수님에게 모아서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은 한 번 실컷 바라보라는 것이 아니라 집중하라고 하는 것이요. 전심으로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요. 주님 바라볼 때 주님이 여러분에게 힘과 용기를 주실 것이니 우리 고난주간 잘 이겨나가시고, 지금 뭐 이 나라에서도 요번 주가 특별히 터프한 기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우리 주님 바라보시면서 고난주간 잘 통과하시고 우리 기쁨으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맞이하면서 우리 부활 주간을 맞이할 수 있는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같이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